대한애국당 대변인 진순정입니다. 제124차 대한애국당 최고위원회의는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4월 16일 박근혜 대통령 구속기간 만료일, 형 집행을 정지하고 대통령을 석방하라. 4월 16일은 박근혜 대통령 구속기간 만료가 되는 날입니다. 선거법 관련해서 현재 2년의 형이 집행 중입니다. 현재로 봐서는 형 집행 정지를 하면 바로 구속 만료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법원에 출석하시면서 법적 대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프신 곳이 많으신데 병원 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대국민 화합 차원에서도 맞는 것입니다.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들은 4월 16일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4월 13일 이번 토요일 서울역 태극기 집회는 대한애국당 당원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을 원하는 많은 애국 국민들이 참여하는 태극기 석방 투쟁 집회가 될 것입니다. 2년이 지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볼 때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왜 탄핵되었는지 의아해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지금과 같이 25년, 6년, 2년, 합의 33년이라는 형을 받아야 하는 어떠한 상황도 없다는 것이 국민들의 정서입니다. 대한애국당은 탄핵 과정뿐만 아니라 탄핵을 주도했던 지금의 집권 세력, 통진당 아로 세력, 민노총, 전교조, 300개의 좌파 시민단체들, 같은 당에 있으면서도 배신한 탄핵 배신자들은 단순히 박근혜 대통령만을 탄핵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탄핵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6.25 전쟁 이후 가장 힘들고 어려운 체제 전쟁과 역사의 갈림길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반대하는 경제정책, 탈원전 정책, 공무원 증원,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 인상 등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서는 있을 수 없는 문제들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좌파 정책의 실험에 의해 대한민국이 망할 수도 있겠다고 우려하는 국민들도 많아졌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과연 대한민국의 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가 국민들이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무너지면 제2의 IMF가 올 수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으로서는 어떤 우방 국가가 대한민국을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9.19 군사합의, 북핵 비핵화라는 명분으로 안보의 빗장도 다 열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군인, 어느 장군 하나 나서서 심각성을 말하지 않습니다. 몇몇 군인 출신들이 옳은 말씀을 해주시기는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주는 것은 옳습니다. 그러나 그 수많은 장군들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경제가 참사 수준으로 곤두박질치고 안보는 국민들이 걱정하는 단계를 넘어서 언제 대한민국이 적화가 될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우리 대한애국당은 엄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막가파식 장관 임명에 따른 후폭풍은 반드시 올 것. 박영선 중기부 장관은 지난 모든 청문회에서 청문회 후보자들에게 높은 도덕적 잣대를 요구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입니다. 좌파 정치인들은 원래 이러합니까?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지금 교착 상태의 통일 문제에 기름을 붓는 식으로 김정은 대변인 역할을 하는 발언들을 했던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서와 맞지 않는 통일부 장관을 임명한 것은 미국에 대한 또 다른 도발이기도 합니다. 미국이고 동맹국이고 국민이고 모두 다 무시하고 이제는 나 홀로 길을 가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통일부 장관의 임명을 보며 이제는 문재인 정권이 막 가자는 것이 아닌지 궁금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통일부 장관의 임명에 대한 후폭풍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한전 적자로 이어지는 탈원전 정책, 강원도 화재 참사의 책임 피하기 어려워. 강원도 산불과 관련하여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어제 9일 관련 대책 보고를 받았습니다. 결국은 고성 산불 발생 원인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국과수에서 개폐기를 다 가져가 한 달 정도 조사를 할 것인데 그 이후에는 국민들이 다 잊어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것은 탈원전을 이유로 4,200억 원의 적자 관련 기기가 교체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올해 2조 4천억의 적자가 예상되는 한전이 적자의 폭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 중인데 일자리를 줄일 수 없으니 전력 관련 변압기와 개폐기를 줄이는 악수를 둔 것입니다. 지금 고성 산불의 원인이 이러한 데서 발생했다면 중대한 국가의 실책입니다. 미국의 경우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해서 전력회사가 파산한 경우가 있습니다. 변압기를 28% 감소시킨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안에 들어가는 액체와 부품 등의 연한이 다 있는데 교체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지금 개폐기도 9% 감소했는데 만약에 사고가 난 개폐기가 그에 해당한다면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4,200억 원 상당의 한전 변압기 및 개폐기의 교체가 줄었습니다. 탈원전의 후폭풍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수원 소속 연구위원들이 전기료가 1.5배 오르게 될 것이라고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연구원의 양심에 따라 발표한 것입니다. 공동연구를 통해 자료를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한수원에 감사가 들어와서 그 연구원에 대한 불이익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전력 공급과 관련된 공기업들을 망하게 할 수 없으니 전기요금을 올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같이 변압기 등 중요한 부품에 대한 교체 시기를 또 늦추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연구원들이 공동연구를 해서 현실적인 대안으로 전기료가 1.5배 오른다는 말을 하니 연구원에 대한 감사를 하고 불이익을 주고 있습니다. 전기료는 오르게 될 것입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은 1.5배냐 2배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이 탈원전을 계속해서 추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탈원전 문제 때문에 전기료가 오르는 것이 확실시 되는데도 탈원전을 고수하는 문재인 정권의 진짜 저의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진짜 갑질을 보여주는 청와대 경호처장, 반문재인의 바람이 분다. 지난번 박찬주 전 육군대장이 공관병에게 갑질을 했다고 온 나라가 뒤집어졌었습니다. 조사 결과 아무런 죄가 없었는데도 현직 사성 장군을 군 감옥에 넣어버렸습니다. 주영훈 청와대 경호처장은 소속 공무직 근로자를 사적으로 이용했습니다. 두 건을 비교해 보십시오. 무엇이 더 경중이 있는 건입니까? 그렇게 박찬주 사령관을 죽일 사람으로 몰던 언론은 여기에 대해 왜 조용한 것입니까? 게다가 어린이들이 밖에 나가지 못할 정도로 미세먼지가 심각한데 그 많던 환경단체들은 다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이러고도 좌파 정권에 대해 국민들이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번 보궐선거 기간 동안 창원 성산 지역에 가보니 문재인 정권의 문자도 못 꺼내게 하는 것이 그 지역의 분위기였습니다. 이제 반문재인 정권에 대한 바람이 남쪽에서부터 폭풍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국민을 죽음으로 모는 정의가 실종된 문재인 정권. 한진그룹 조양호 회장이 별세했습니다. 적폐 기업으로 몰려서 18차례의 압수수색, 14번이나 검찰, 경찰, 법무부 등의 포토라인에 서야 했으며 국민연금의 반대로 등기이사직마저 박탈당한 후 외롭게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적폐청산의 희생이 많습니다. 참군인 이재수 전 기무사령관, 변창훈 전 서울고검 검사, 국정원 소속이었던 정모 변호사, 방산 적폐로 찍혀 수사받던 기업 임원 등 이루 셀 수가 없습니다. 택시기사 두 분도 분신자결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이 죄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촛불 정권이니 적폐청산이라는 핑계로 이렇게 막가도 되는 것입니까? 조양호 회장의 죽음을 통해 많은 것을 생각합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고 공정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노총에 갖다 대는 법의 잣대, KBS 편파 방송에 갖다 대는 법의 잣대, 그들의 내로남불 손혜원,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 등 이 사람들에게 갖다 대는 법의 잣대는 너무나 다릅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법이 무너졌다고 분노합니다. 항상 모든 일에는 균형과 공정이 있어야 합니다. 법의 공정과 공평이 무너진 대한민국에서 누가 이 정권의 정의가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정의 없는 정권이 보여준 정의는 바로 불의인 것입니다. 2019년 4월 10일 대한애국당 대변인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